예, 반갑습니다. 우리는 팟캐스트 방송 쟤네 뭐야입니다. 어. <laughs> 아직 컨셉이 정확하게 정해지지 않아서 여러분들의 도움으로 저희가 이제 컨셉을 잡아가면서 좀 재미있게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어, 멤버 소개부터 좀 해볼까요? 예, 옆에 있는 미모 여성분부터 소개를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서른한 살이 된 김순옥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첫 회라서 특별히 좀 얼굴과 그 헤어 메이크업에 좀 신경을 썼는데 다음 주부터는 아주 자연인의 모습으로 나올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 보시고 깜짝 놀라시거나 다른 애가 나왔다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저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여섯 살 이동규이고요. 저도 이제 오늘 첫 녹화다 보니까 때때 옷을 좀 꺼내 입었는데 오늘 좀 날씨랑 맞는 것 같아서 매우 좀 기분이 좋습니다.
예.
네.
이렇게 생각해보, 생각해보니까 제 소개를 안 했네요. 예, 예, 아, 예.
소개 부탁드려요.
아, 저는 올해, 예, 예, 오늘, 올해 서른일곱 살이고요.
우리 메인 엠씨님.
어, 귀여운 아이의 아빠고, 예, 문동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그 저희가 좀 멤버 이렇게 소개를 해봤는데, 저희가 좀 요즘 핫 이슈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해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 좀 이슈가 뭐가 있을까요?
어, 저는 레드벨벳, 빨간 맛, 백지영의 총 맞은 것처럼.
레드벨벳, 빨간 맛?
어, 그, 그게 왜,
그 아무래도 이제 그 북한으로 이제 예술단 공연이 가잖아요.
음,
그때 이제 레드벨벳이 가는데 다 궁금했거든요. 과연 레드벨벳이 무슨 노래를 할까? 정말 빨간 맛을 할까라고 했는데 빨간 맛을 하더라고요.
빨간 맛과 더불어 좀 배드보이까지 부를 줄 몰랐는데.
이거, 이거 빨간 맛하고 배드보이는 이거 김정이, 김정은을 겨냥한 아닌가요?
거의 저, 저, 저격. <laughs>
그러, 저는 좀 듣는 순간 좀 이거 김정은을 저격한 게 아닐까 좀 싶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다른 가수분들은 제, 제 뭐 좀 뭔가 동의가 간다고 해야 될까 이해가 가는 부분이 있었는데 사실 레드벨벳 같은 경우는 약간 좀 파격적이라고 할까요?
네, 맞아요.
좀 생각하지 못한, 전혀 예상치 못한 가수인데다가 또 여기 그 공연을 가는 그 구성단 중 유일하게 아이돌이기도 하고, 그리고 약간 노래가 확실히 좀 뭐라고 할까, 유니크하다고 해야 할까요? <laughs> 그래서 사실은 레드벨벳이 간다고 할 때부터 과연 레드벨벳이 어떤 노래를 부를까 되게 궁금했었는데 드디어 마침내 정말 예상을 깨고 빨간 맛과 배드보이를 부른다고 하니 좀 기대가 됩니다.
음, 음,
저는 근데 사실 그 이제 이것도 이건데 과연 이 모습을 바라보는 북한 주민들의 그 표정, 뭐 반응 이런 게 진짜 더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뉴스를 봤는데 전에 이제 베이비복스가 갔다 와서 이제 성유리 맞죠?
음,
성유리 핑클.
음, 예, 성류.
누구였지?
성유리는 핑클이랍니다.
베이비복스 누구 있죠?
간미연.
간미연.
아무튼 누가 그 인터뷰를 했어요. 베이비
성유리에 성유리.
아, 예, 예.
아, 핑클이에요?
아, 핑, 그쵸. 핑클의 성류, 그 구십구 년도에 핑클하고 젝스키스가
핑클이 갔나요? 아, 그럼 핑클이요.
처음.
갔고, 예, 예,
제가 죄송해요. 잘못 봤어요.
이게
핑클이 갔다 온 걸 이제 죄송해요. 제가 그 세대가 아니어서 갔다 온 걸 이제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때는 이제 발라드 곡만 불렀고 그래서 검은색 이제 거의 노출이 없는 그런 옷을 불렀는데 반응이 어땠냐라고 이제 기자가 여쭤보니까 되게 그냥 앉아서 그냥 이렇게 심쿵둥하게만 봤다.
음, 음,
뭐 그런 반응이 있었는데 사실은 요즘 뭐 북경 접경 지역에서 이렇게 좀 한류가 좀 슬슬 스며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레드벨벳이 과연 갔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일지 저 또한 좀 되게 기대가 돼요.
음.
뭐 한류가 쓸쓸이라기보다는 이미 북한 주민들 사이에서는 좀 많이 인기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뭐 사실 뭐 그 중국의 아니 그 주- 겹, 접경 지역을 통해서 드라마, 한국 드라마 같은 것들도 많이 이제 북한으로 넘어가서 북한 주민들이 많이 보고 있다고 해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브이디 같은 좀 이렇게, 이렇게 부피가 있는 걸로 들어가서 이제 거기에서는 철저히 단속을 하기 때문에 몰래 숨어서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좀 어려움이 있었다면 최근에는 이제 기술이 발달해서 뭐 조금만 유에스비라든지 훨씬 또 가져가기도 쉽고 휴대하기 편리하고 몰래 보기도 좀 쉬운 그런 것들로 바뀌다 보니까 점점 더 북한 주민들 사이에서 이제 뭐 한국 드라마라든지 가수들 노래 이런 게 많이 좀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 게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음.
북한에서 인기 있는 노래가 뭐가 있을까요?
레드벨벳의 빨간 맛이 유행하지 않을까. <laughs> 앞으로 이제
앞으로? 음, 그렇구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제 안재욱의 친구라고 하는 노래가 그 중국 가수가 이제 불렀던 노래의 번안곡이잖아요.
네, 홍요, 네.
아, 펑후 알아요?
네, 저도 이제 중국에 있을 때 고등학교 때 제가 이제 중국에 가서 공부를 했는데 그때 처음 배운 노래가 제 기억으로는 아마 그 안재욱의 그 친구를 번안해서 부른 펑요라는 노래랑 그 첨밀밀에 나온 그 티엔미미를
음,
음, 음.
배웠었거든요. 그래서 네, 알고 있죠.
어, 원래 그 중국 노래가 원래 원곡이고 그걸 안재욱이 번안을 한 곡이죠.
맞아요. 안재욱이. 네, 네, 네.
음.
아, 예. 그러니까 그 노래가 되게 좋아요. 사실 남자들의 그런 우정 이런 이야기를 다룬 내용이라 아, 제가 불러드리고 싶은데 음치여가지고.
그럼 공약을 하시죠. 만약에 우리 첫 번째 이, 네, 이게 조회수가 천이 넘는다 하면 우리 명 엠씨, 우리 문동님께서 친구 한 소절.
뷰가 친구 한 소절, 한 소절인데
아, 이제 한, 한 소절 갖고 되겠습니까? 예.
공일 절.
일 절 완창.
예. 일 절까지 제가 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에 그, 그 예술단 컨셉이 봄이 온다라고 하는 컨셉으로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이게 그 아까 이제 속보로 뜬 거는 이제 사월 이십칠일에 남북 정상회담이 이제 판문점에서 이제 열릴 거다라고 지금 되어 있고, 또 뭐 북미 어, 정상회담, 뭐 정상회담도 이제 오월 달에 예정되어 있고, 최근에는 중국으로 이제 김정은이 중국 어, 고위부하고의 면담도 정상회담도 진행했잖아요.
네. 네. 네.
좀 어떻게 보세요? 이런 일련의 사태들에 대해서는.
오, 저는 좀 긍정적이라고 봐요. 사실 북한 자체가 정상 국가라고 정상 외교를 하려고 사실 노력하는 걸로 보고, 그 한반도 이제 비핵화 문제에 중국이 소외되는지 않게, 그리고 또 중국도 끼어들어서 이제 북한과 우리나라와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어떠한 얘기가 좀 많이 오갈 건데, 문제는 사실은 이제 트럼프 정부가 이제 중국 정부와 경제 제재 가지고 좀 말이 많잖아요. 사실 그런 힘의 균형이 균형에서 서로 견제하는 것이 이러한 우리 부, 한반도 비핵화의 대화에 또 영향을 끼치진 않을까?
음.
그런 부분이 좀 조심스러운 건 있죠.
또 혹자들은 그런 말이 있잖아요. 이제 오월 달에 있을 이제 미국 정상회담에서 어, 일정 부분의 그 북한이 중국을, 중국의 힘을 등에 업고 있어야 이제 사월에 있을 이제 남북 정상회담, 그리고 오월에 있을 어, 미북, 미북 정상회담에도 일정 부분 북한의 힘을 어, 키울 수 있다.
네. 북미 정상회담.
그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중국 김정, 김정은이 중국을 방문한 이유도 그런 게 가장 크지 않겠냐라는 전문가들 의견이 많던데.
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전문가가 아니라서 사실 <laughs> 뭐 이렇게 잘 뭐 이걸 마-, 이렇게 이야기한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사실 최근에 그 미국의 외교 안보 라인이 다 초강경파 중심으로
강경파.
그렇죠.
바뀐 데서 이제 그런 것들도 어느 정도 작용을 했을 것 같고, 어, 좀 여러 가, 여러 가지가 좀 작용을 했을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지금 그런 것과 함께 북한 이제 내부 사정이 이제 갈 때까지 갔다, 이제 너무 어렵다, 막다른 길까지 몰려서 이제 김정은이 그렇게까지 깜짝 중국 방문도 하고 좀 그런 게 아닐까 하는 뭐 여러 가지의 요인들이 좀 작용을 해서 북한 방문을 한, 아, 중국에 간 게 아닌가 또 싶습니다.
음. 동규 씨는 어떻게 보세요?
저는 뭐 긍정적이라고 봅니다. 사실 뭐 대화를 하려고 하는 노력 자체를 계속 지속해 나간다면은 뭐 어떻게 될지 뭐 사실은 북한이 그 전에 좀 많은 협정들이 있었잖아요.
음,
근데 그런 거를 좀 사실은 챙길 건 챙기고 그 협정을 파기한 경우가 대부분이었잖아요. 사실 많잖아요, 그런 경우가. 그래서 이런 사실 요번에 이렇게 좀 겨우 이제 한반도에 이제 좀 평화의 물결이 좀 다가오고 이제 뭐 남북 정상회담이든 뭐 미북 정상회담이든 겨우겨우 이루어졌는데 사실 이번만큼은 조금 그 협정 자체가 잘 지켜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저는.
저는 처음에 김정은이 이제 그 지도자로 나왔을 때 사실 좀 뭐라고 할까요? 우습게 봤다고 해야 할까? 나이도 너- 저렇게 어린 사람이 와가지고 뭘 할 수 있을까? 근데 김정은이 지금까지 해왔던 행보를 보면 사실은 생각했던 것보다는 더 훌륭하게 지금 그 북한을 잘 이끌어가고 있는 게 아닌가. 사실 우리나라 측면에서 보면 그게 좀 안 좋게도 될 수 있지만 어쨌거나 예상외로 우리 뭐 그 전문가들이나 뭐 예상을 뛰어넘고 김정은이 좀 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중국 방문한 것도 사실은 뭐 여러 가지 제가 아까 말씀을 못 드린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이제 미국과 중국 간의 이 패권 전쟁이 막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거를 좀 북한이 이용을 해서 더 이제 자기한테 좀 우위를 좀 점하려는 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뭐 이런 것들을 본다면 좀 어, 김정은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이제 좀 뭐라고 할까, 나이가 어리다고 그 평가절하를 해야 한다 그런 게 아니라 좀 뭔가 다른 시각에서 제대로 좀 연구를 하고 좀 대응을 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또 좀 해봅니다.
음. 그렇죠. 그런 부분이 분명히 필요하죠. 확실히 김정은이 북한을 장악하고 난 이후에 북한의 그런 경제라든지 일정 부분들이 좀 안정화되는 경향이 확실히 있거든요. 근데 이제 더구나 이제 핵까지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걸 좀 더 안정화시키려고 하기 위해서 이번에 그 미북 정상회담이 일정 부분의 북한의 승부수가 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사실 저는 그런 부분에서 좀 냉철하게 좀 북한의 그런 행보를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우리 정부도 좀 그런 부분에서 또 우리 국민들도 그런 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아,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요. 아마 다음 주 얘기에도 뭐 이 얘기가 뭐 나올 수밖에 없겠네요.
그런데 확실히 좀 뭐라고 해야 할까, 예측 불허한 두 인물이잖아요. 사실 김정은과 트럼프가.
그쵸.
그래서 이 회담이 과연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잘 흘러갈 수 있을지 아니면 전혀 우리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이게 갈 수도 있거든요. 이게 지금은 평화적으로 가는 듯 보이지만 이게 저는 좀 한 끗, 뭔가 한 끗만 이렇게 좀 어, 이게 뭐라고 해야 할까요?
엇나가더라도.
엇나가도 사실 오히려 더 큰 불안과 위험을 좀 초래할 수 있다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낙관적으로만 볼 게 아니라 좀 더 냉정하게 좀 바라보고 또 철저하게 좀 준비를 해야만 만일의 사태가 일어났을 때 좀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맞습니다.
너무 무거운 이야기만 하네요. 사실 전문가도 아닌데 저희가 이렇게 말하는 게 맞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 <laughs>
전문가 아니다는 얘기 좀 그만하면 안 돼요?
아, 자꾸 이런 걸 말씀드려야지.
<laughs>
저희는 전, 전문가가 아닙니다.
네.
<laughs>
예, 그렇군요. 뭐 저번 주, 아, 이번 주, 이번 주 월화수 어제까지 미세먼지 정말 심각했잖아요.
어, 심각해요.
어땠어요? 좀 어떻게 생활했어요?
아, 진짜 못 살겠더라고요. 아니, 이게 집에 환기를 시킬 수가 없다 보니까 이게 그 뭐지, 동생이 이런 걸 예측을 했는지 몰라도 저희는 그 최근에 공기청정기를 조그만 걸 하나 샀어요.
에.
그나마 얘를 계속 풀 가동하고 있으니 그나마 버티는 거지.
음.
아유, 진짜 이게 밖에 나갔다 들어와도 목이 너무 칼칼하고 심지어 제 지인분이 <laughs> 제 저랑 이제 통화를 하면서 진지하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순옥아, 너 혹시 담배 피니? <laughs> 그 정도로 이제 나갔다 오면 아닙니다.
끊었잖아요. 끊었잖아요. 예.
저는 이 애초에 시도를 하지 않았어요.
안 끊었구나. 아, 예.
혹시 또 잘못 한번 시작하면은 끊을 수 없을 것 같아서 저는 애초에 손대지 않고 있는데 아무튼 그 정도로 목도 이, 일어나면 너무 아프고 눈도 좀 따갑고 피부도 따끔따끔거리고 뭐 나고 정말 심각한 것 같아요.
음. 음.
미세먼지.
그 마스크랑 공기청정기 판매율이 천백 퍼센트가 올랐대요. 천백 퍼센트.
하, 주식, 그 주식을 샀어야 되는데. 미안하다, 아들. 주식을 못 샀어.
근데 저도 좀, 전 되게 무딘 편이거든요.
음.
사실 그런 거에 있어서 미세먼지에 좀, 어, 나는 그동안 아무렇지도 않은데 진짜 올해는 제가 그럴 정도면 정말 심각한 것 같아요.
심각, 맞아.
저도 마스크 끼는 걸 별로 안 좋아하고 집에 공기청정기 그냥 저 혼자 있을 때는 잘 안 틀거든요. 근데 이제는 틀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와, 가, 잠깐 나갔다 오더라도 사실은 목이 칼칼하고 코가 간질간질하고 이게 저는 처음에 환절기 때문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음.
또 요즘 미세먼지가 가니 또 이제 황사가 또 오고 있잖아요. 걱정입니다, 정말.
아, 이 미세먼지 이거 어떻게 이거 좀 해결할 수 있을까? 이거 국민들이 이거 청와대에다 청원도 하고
청, 어, 청원도, 네.
네.
그랬잖아요. 어제까지만 해도 십칠만 명이 이제 서명을 했던데 이거 어떻게 해야 이거 해결할 수 있습니까? 이거 진짜.
사실 좀 많이 이제 중국에서 온다고들 또 생각을 하시죠. 근데 중국에서 오는 것도 많지만 사실은 국내에서 발생되는 것들이 더 많더라는 기사를 읽은 적이 있어요. 뭐 그 주된 원인이 뭐 석탄화력 발전소다 그런 얘기가 있고 그거를 더, 더 증설한다는 계획도 있고. 그래서 저는 그거 듣고 좀 깜짝 놀랐거든요. 그래서 맨날 우리가 중국 탓만 했지, 어, 우리 내에서도 미세먼지가 정말 많이 발생하는구나. 공사장에서도 사실 그렇고.
그래서 저는 그 기사를 보고 정말 놀랐어요.
그 이제 환경부에서 이제 발표한 바에 의하면 이제 중국에서 오는 미세먼지가 어, 한 평균적으로 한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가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치고 좀 심할 때는 이제 이번 주 월요일, 화요일 같은 경우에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의 영향을 미친다고 할 정도니 이게 사실 바람이 안 불어서 생기는 거, 그러니까
네, 네,
정체가,
중국에서 우리나라까지는 바람이 오는데 우리나라에서 이제 바람이
예. 예, 대기가 정체되다 보니까 이게 계속 머물러 있어서 이제
네,
그렇죠.
문제가 되고 있죠. 사실 미세먼지 이거 해결 방안이 여러 가지 요인들이 또 복합적으로 있고 이게 또 국내 문제뿐만이 아니라 중국과의 문제도 같이 얽혀 있기 때문에 이게 단순히 좀 해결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음, 음,
중국과의 협조도 좀 구해야 되고 또 내부적으로 우리 국내 요인들도 찾아서 그걸 또 어떻게 줄일 것이냐 그런 것도 있어야 되는데 오늘 좀 기사를 보니까 국내 이 미세먼지 원인을 측정할 수 있는 그 뭐 수치나 뭐 이런 여건들이 잘 마련되어 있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 통계 같은 경우도 뭐 이천십사 년 통계가 뭐 최신이라고 하니 사실은 이 원인을 좀 제대로 알아야 우리가 대책도 세우고 방지를 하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예산을 뭐 늘린다거나 전담 공무원을 좀 배치를 해서 뭔가 좀 하루빨리 좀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사실 이게 뭐 하루 이틀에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거의 뭐 좀 시기, 시기를 두고 이제 봐야 될 문제라서 뭐 지금부터라도 당장 뭔가 손 쓰지 않으면 앞으로 계속 더 심해지지 않을까.
진짜 나중에는 아, 제 아들 초등학교 갈 때 방독면 씌워줘야 될 수도 있. 진짜 그렇게 느껴져요, 저는.
실, 실제로 어젠가 그저께 어디 사진을 보니까 버스에 실제 방독면을 쓰고 버, 어,
네. 네.
출퇴근하면서 방독면 쓰시는 분들 나와가지고
버스를 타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누구는 이제 배틀그라운드 <laughs> 하는 거 아니냐 뭐 그런 말도 있었는데 그럴 정도로 이제 정말 일상생활에서 심각한 남의 노, 남의, 남의 이목을 끄는 걸 걱정하기보다 내 건강을 먼저 우선해야 되는 그런 심각한 상황이 좀 돼버린 것 같아요.
<laughs> 맞. 그리고 저희는 이제 보통 우리는 미세먼지 생각하면 우리 이제 건강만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제가 어제 좀 우연치 않게 프랑스 분들하고 좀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어서 기회가 있었는데 그분들도 역시 그 미세먼지 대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게 지금 미세먼지를 해결하지 않으면 이제 관광객들도 오지 않을 거다, 한국에.
음.
왜냐면 심하니까 안 오는 거죠.
음.
이제 뭐 다른 뭐 옆에 나라 일본으로 간다든지.
그렇죠.
사실 이 부분은 저희가 크게 생각을 하지 않았던 부분인데 이 부분을 듣고 나서 아, 이게 단순히 우리 건강뿐만 아니라 또 국내 경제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겠구나.
건강산업에 영향을 미치는.
네네네. 그래서 이걸 좀 뭔가 하루빨리 대책을 좀 세워야 되지 않을까.
음.
맞습니다.
막 머리를 전문가들이 모여서 머리를 쥐어짜잖아요.
짜주세요, 지금.
빨리.
머리를 좀 짜주세요.
아, 못 살 것 같아 진짜 요즘 너무 힘들어.
<laughs> 진짜.
맞아요. 너무 힘들어요.
더 암울한 건 이게 오월까지 간다고 하더라고요.
Oh my god.
오월까지는 그 미세먼지와 이 황사와 싸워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이고, 암담합니다.
그렇습니다. 한숨만 나옵니다.
걱정이 좀 되네요. 좀 하루 빨리 저는 이제 그런 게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 그 이제 지금은 폐지가 됐지만 이제 서울시에서 이제 미세먼지가 굉장히 심할 때는 이제 대중교통 비용을 무료로 해서 그게 하루에 한 하루에 오십억 정도 된 예산이 투여됐었는데 좀 이제 그 경기도 행정부 시장이셨던 이제 박수영 교수님은 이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제 차라리 이, 이 돈을 가지고 국민 대국민 아이디어 공모전을 진행을 하자. 그러면 분명히 그에 관련된 좋은 아이디어들이 많이 나올 거고 또 그런 아이디어와 함께 그것을 산업화시킬 수 있는 또 일자리 정책까지 창출시킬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이 나올 텐데
그,
음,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저도 그 의견이 너무 공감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국내뿐만 아니라 뭐 외국 연구진들 뭐 통틀어서 이런 걸 한 다음에 만약에 좋은 게 나와서 특허권까지 따낸다면 사실 미세먼지가 우리나라 문제만이 아니기 때문에 뭐 향후에는 우리나라 문제 해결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엄청난 부가가치를 올릴 수 있는 뭐 이런 거기 때문에 좀 발상의 전환도 좀 필요할 때가 아닌가 싶어요.
맞아요.
최근에는 그 미세먼지가 심하다 보니까 서울시와 경기도에서 각각 다른 정책을 냈는데 하나는 경기도에서는 이제 마스크를 무료로 배포했고, 어, 그 박원순 시장님은 이제 학교를 휴교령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셨더라고요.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아이들 학교를 보내지 말자.
네,
근데 이제 이게 맞벌이 부부들한테는 <laughs> 정말
맞아요.
저, 저 지금 그 얘기를 처음 들었는데 저 아이를 이제 어린이집에 보내는데 아 지금 완전 지금 심, 심장이 놀랐어요.
네. 네. 아, 아찔하죠.
예. 아 이거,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어, 그래서 저도 이제 이거를 언론, 언론에서 봤는데 거기 나오신 이제 패널부터 하신 말씀이 아, 박 시장님은 그 학부모가 제대로 그러니까 맞벌이 부부의 그런 걸 잘 모르시나 보다.
네,
그런 걸 한 번도 경험을 해보시지 못했기 때문에 저런 정책을 내놓은 게 아닌가 하는 그런 푸념 섞인 이야기들도 하시더라고요.
음.
맞아요.
이제 정책이 자꾸 일차적으로 잘 모르겠네요. 예. 어, 뭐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 오늘 좀 동규 씨가 이야기를 너무 많이 안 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이제 앞으로 동규 씨가 이제 마지막쯤에 핫 이슈 용어를 하나씩 하기로 했는데 이번 주는 이제 국민소환제라고 하는 게 정확히 어떤 뜻인지 좀 설명해 주신다고 하셨어요.
네, 네, 맞아요. 네, 어, 저, 아, 그 설명을 드리기 전에 얼마 전에 이제 대통령 발의 이제 개헌안이 발표됐잖아요.
거기서 좀 가장 눈에 띄었던 것 중에 하나가 저는 국민소환제.
음.
근데 국민소환제가 사실 선거로 인해서 이제 국회의원이 선출이 되잖아요. 근데 그 국회의원이 뭐 예를 들어서 뭐 만족하 국민이 만족하지 못할 만큼 일을 못하고 있을 경우에 그럴 경우에 임기가 끝나기 전에 국민투표로 해서 파면을 할지 아니면 계속 일을 시킬지 그거를 정한다 라는 것을 이제 직접 민주주의를 직접 이제 어 그 개헌안에 좀 녹여냈다. 저는 좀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음. 이 대통령 대통령을 국민들이 소환할 수 있다는 건가요? 아니 뭐 다른 정치인도 다 가능한 건가요?
국회의원, 국회의원뿐만이 아니라 뭐 도지사, 구의원, 시의원 다 마찬가지로.
그 국민들이 직접 뽑은
음.
네,
정치인들을 이제 뭐 소환을 해서 이제 저기를 하겠다 뭐 이런
네, 네.
음.
취지인 거죠.
그래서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국회의원분들. 왜 사실 보면은 이거 해준다고 했는데 안 해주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포퓰리즘적 공약이나 아니면은 뭐 선거 끝날 때쯤 다가가서 이제 막 해주는 것들.
음. 음.
그런 것들은 조금 제가 봤을 때는 없어지고 정말 지킬 수 있는 공약들만 진짜 이제 공약으로 승부하는 그런 선거판이 좀 벌어지지 않을까라고 좀 예측을 합니다.
음. 음. 음.
악용될 소지는 없을까요, 혹시?
악용될 소지 또한 있죠, 사실은. 저는 그렇지만 그 마이너스 되는 부분보다는 사실은 플러스 되는 부분이 더 많다고 생각하고 직접 민주주의는 사실은 도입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악용되는 것은 사실은 애초에 이제 좀 방지를 하면서 직접 민주주의를 조금 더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이러한 안들이 조금 저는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음. 저희가 이제 국민소환제가 굉장히 제가 알기로 예전에 있었는데 이게 한 번도 시행을 해본 적이 없었던 그런 사실 법안 중 하나라서 좀 이번 기회에 특히 이번 총선 오기 전에 좀 어, 국회의원을 중심으로 한 정치인들에게 국민들의 목소리를 따끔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한번 필요하다면 저는 시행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어, 희망을 좀 해봅니다.
네.
<laughs>
네, 근데 취지는 좋은데 이게 올해 그 지금 지방선거 동시에 같이 개헌을 투표하자고 하고 있잖아요.
네.
근데 이게 과연 실제 투표까지 <laughs> 이어질지.
그쵸. 근데 사실 지난 대선만 보더라도 뭐 오당 뭐 그 후보자들의 공약이었기 때문에 저는 뭐 이거는 지방선거와 동시에 치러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근데 그 안에 대해서는 사실 국회에서 이제 많이 좀 싸우겠죠.
음. 음.
원내대표들끼리. 그 치열한 토론을 통해서 사실은 서로 간의 협치와 이해를 통해서 만들어진 개헌안은 저는 오당 대표의 모든 공약이었기 때문에 지방선거 때 뭐 투표가 이루어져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또 너무 어려운 이야기를 하네요.
예.
재미없게.
네. 왜?
그, 예.
날씨가 너무 더워요. 뭐 땀이 이마에 송글송글 맺히고 있어요. 오늘 진짜 초여름 날씨 같이 굉장히 더, 어, 네.
그렇죠. 오늘 정말 덥죠.
대구는 오늘 심지어 한 이십팔 도라는 이야기가 있다.
어이구, 완전 여름이네요.
아이고, 올 여름이 진짜 더울 거래요.
아, 정말.
네. 네. 올 겨울이 추웠잖아요. 근데 그만큼 더 더울 거래요.
아이고, 걱정입니다.
아유, 그러니까 미세먼지도 있고 더위도 지금 있고 힘드네요.
저희가 한 이게 시청자 여러분께서 많이 봐주신다면 저희가 여름에는 반팔을 입고 <laughs> 방송하지 않을까.
여름엔 반팔 당연히 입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건 그렇죠.
그쵸.
<laughs>
반팔 반바지를 입고 하지 않을까.
네, 알겠습니다. 너무 뭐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이게 저희가 최소 삼 회까지는 방송을 하기로 했는데 일 회 하고 지금 다시 이게 제 논의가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그런 좀 걱정도 좀 드네요. 예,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예, 다음 주에 다시 또
다음 주에 또 볼 수 있는 거죠, 우리? 일단 삼
삼 회까지는
삼 회까지는
회까지는 할 수 있는 거기
예, 삼 회까지 보기로
보자.
때문에.
했으니까 해보고 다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너무 어, 네.
어, 그리고 보시고 언제든지 그 피드백 남겨주시면 뭐 이런 걸로 했으면 좋겠다 의견 남겨주시면 저희는 항상 열린 마음이기 때문에 뭐 수용할 의지가 강력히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많이 의견들 주세요.
예, 여러분들 의견 많이 주십시오.
네.
자, 이상으로 저희, 어, 팟캐스트 쟤네 뭐야를 일 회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laughs> 고맙습니다.
예?